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나라에 닥친 위기 속에서도 함께라면 극복할 수 있다는 용기와 희망으로 어려움을 이겨내고 계신 안산 주민 여러분, 힘내십시오. 기호 일 번 전해철, 안산 발전을 위해 흔들림 없이 일하겠습니다.
차명진 후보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고 지난해 사월에 이미 가족분들을 훨씬 더 고통스럽게 하는 그 역시 입에 담기 어려운 그런 막말을 했던 차명진 후보를 무책임하고 떳떳하게 공천을 했던 미래통합당의 지도부들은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고 오늘 오전에 김종인 선임 선대위원장이 형식적인 사과를 하면서 차명진 후보에 대한 조치를 하겠다는 막연한 이야기에 그 해명에 저희들은 또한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더 문제는 차명진 후보는 거기에 승복하지도 않고 사과하지도 않고 오히려 그게 무슨 막말이냐고 저희들을 더 화나게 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총선의 후보는 본인의 이야기가 본인의 비전 정책 그리고 해야 될 과제와 앞으로의 의정생활을 담보하고 그 당을 대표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차명진 후보의 막말은 차명진 후보의 자격 없음 뿐만이 아니고 미래통합당이 도대체 그 세월호의 아픔에 대해서 모든 국민이 느끼는 고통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그런 공천을 했던 미래통합당의 지도부가 여전히 형식적인 사과만 하는 것에 대해서 저희들은 분노하고 분개하고 더 확실한 사과와 국민들에게 무릎 꿇고 사죄하는 자세를 보여야 된다라고 저희들은 오전에 기자회견 하였는데, 시민 여러분, 저희들의 지적이 맞지 않습니까? 코로나 아직은 극복되고 있지 않습니다만 저희들의 노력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성-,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에도 다행스럽게 오십 인 미만의 확진자분의 숫자였습니다. 사십칠, 사십칠, 오십삼, 삼십구 다행스러운 확진자분의 숫자입니다. 저희들은 그동안 해왔듯이 교만하지 않고 자만하지 않고 의료체계와 방역체계를 더욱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대본에서 발표한 대로 오십 인 미만 확진자 수와 오 퍼센트 미만 경로가 밝혀지지 않은 확진자 수, 그런 객관적 수치가 나올 때까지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세계 백이십육 개국에서 대한민국의 진단키트를 보내주라고 문재인 대통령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나라에서 대한민국의 의료체계, 방역체계 그 훌륭함에 본받겠다 이야기하고 더블유에이치오 사무총장 역시 대한민국의 의료체계에 대하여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초기에 다소 혼란스러움을 지나 이제는 좀 더 나은 모습으로 코로나를 극복하기 위하여 노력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함께 하신다면 반드시 코로나와 전쟁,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은 시민 여러분과 확실하게 이겨나가겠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도 발표하였습니다. 여전히 어려운 자영업자 소상공인 분들에 대하여 대출과 융자를 간편하게 하겠다. 하지만 어제 언론 보도에 의하듯이 아직은 부족하고 아직은 노력해야 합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신용보증기금 신용보증재단에서 하던 것을 농협 등 오 대 시중은행에서 그 절차를 하도록 전달 체계를 바꾸고 있습니다. 오십팔 조의 재원을 마련하여 대출과 융자를 할 수 있는 그 돈을 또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못지않게 수출을 해야 되는 중견기업, 대기업 역시 증권시장, 채권시장이 안정화돼야 된다라는 일념으로 사십이 조의 재원을 또한 확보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이번 코로나 위기 이후에 대한민국 경제가 훨씬 더 어려워질 수 있으면 안 된다. 세계 경제가 다 어려워지더라도 대한민국은 좀 더 경쟁력 있게 나아가야 된다라는 일념에서 문재인 정부에서는, 정부 여당에서는 준비하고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한정된 재원으로 충분하게 준비를 다 못하더라도 시민 여러분과 함께한다면 거듭 말씀드린 바와 같이 코로나와 전쟁, 저희들은 반드시 이겨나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발표했던 사 인 가구 기준으로 가구당 백만 원 지급하는 긴급재난지원금을 저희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하위 칠십 퍼센트가 아닌 모든 시민과 국민이 다 받을 수 있도록 사 인 가구 기준 백만 원을 받도록 하는 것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결정된 경기도의 일 인당 십만 원, 그리고 안산시가 결정한 일 인당 십만 원, 최대 백팔십만 원의 재난지원금을 안산 시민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도록 이번에는 적은 수입이든 좀 더 많은 재산이 있든 조금 부족하든 따지지 않고 온 시민이, 모든 국민이 백팔십만 원을 받을 수 있도록 저 전해철 더불어민주당 예결위 간사로서 총선이 끝나자마자 정부와 협조하고 야당을 설득해서 어려운 처지에 놓인 국민분들에게 충분하지는 않지만 긴급 재난지원금으로 가구당 사 인 가구 기준으로 백팔십만 원을 받는 것을 추진하려고 하는데 시민 여러분, 이 추진의 방향이 맞다, 그렇게 해야 된다. 이번에만은 부자 그리고 좀 부족한 사람을 가릴 게 아니라 꼭 그렇게 모든 국민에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저에게 응원의 격려의 박수를 쳐주지 않겠습니까? 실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양대는 안산의 상록구에 굉장히 중요한 대학입니다. 한양대 현재 계시는 총장님, 부총장님 산학협동을 일관되게 해왔습니다. 작년에는 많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혁신파크로 지정되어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가 또 한 번의 도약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신안산선이 지난 팔월 삼십일 지난해 착공돼서 그 종착역이 한양대 후문으로 결정되었습니다. 한양대는 또한 안산 시민께 선물을 주었습니다. 선물을 추진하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한양대가 혁신파크로 지정되고 신안산선이 한양대 후문으로 오게 된 것을 기화로 이제 한양대에서 상록구 주민 여러분에게 좀 더 나은 의료 지원을 하겠다, 더 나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고 약속하면서 지난 이월 한양대와 안산시장은 대학종합병원을 설립하겠다는 양해각서 엠오유를 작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저 전해철 상록구에 대학종합병원을 상록구 주민 여러분께서 왜 우리 지역에는 종합병원이 없냐고 말씀하셨던 그 질책에 대한, 그 요청에 대한 대답으로 상록구에 종합병원을 건립하겠다, 추진하겠다 약속했는데 주민 여러분, 제 약속을 믿을 수 있다면 저 또한 격려해 주시면 반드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양대 캠퍼스를 다닌 분들이 사 호선 전철을 타고 다녀서 너무 멀다, 서울에 가기 너무 멀고 에리카 캠퍼스의 서울 접근성이 떨어진다 이야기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반겨주셨습니다. 십수년 이상 지연되었던 신안산선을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지난 팔월 삼십일 착공하고 시민 여러분께서 지금 이곳 한양대를 지나 후문에 가보면 흙을 쌓아놔서 착공의 모습을 보면서 시민 여러분께서 아, 약속을 지켰구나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던 그 신안산선에 대해서 한양대 역시 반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약속된 준공 날짜 비티오알에스라는 민자 방식을 저 전해철이 노력하여 관철해왔듯이 차질 없이 수행했듯이 이천이십사 년 준공 역시 반드시 지켜서 기다렸던 신안산선 시민 여러분께서 이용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전해철 또 한 번 약속하는데 이 약속도 지난번 팔 년간 약속을 제가 지켰듯이 시민 여러분 믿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이제 수인선은 얼마 남지 않은 시범 운행을 지나면 팔월 달부터 개통하게 됩니다. 한편으로는 인천, 또 한편으로는 환승 절차 없이 수원을 거쳐 왕십리까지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인선 역시 십수년 이상 선거 때마다 모든 후보가 단골처럼 이야기하던 그 수인선 준공 완공을 저 전해철 여기에 있는 시의원님들, 도의원님들 함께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하여 저는 경기 서남부의 안산이 명실상부한 교통중심 도시가 될 수 있는 마지막 그 한정을 지티엑스 C 노선 안산 유치로 찍고자 합니다. 이제 서울 등 수도권은 지티엑스 노선이 대중교통의 새로운 수단으로 활용될 것입니다. 서울을 에이비씨 나눠서 경기도 양주 의정부에서 또 한편은 고양에서 파주로, 수원으로, 그리고 부천으로 가는 지티엑스 에이비씨 노선은 서울 수도권의 모든 교통수단을 한 번으로, 한 목으로 집중시키는 그런 교통수단이 될 것입니다. 저는 그동안 점검하고 또 점검했습니다. 지티엑스 C 노선이 저 멀리 의정부에서 수원으로 갈 때 금정역을 거치는 것뿐만이 아니고 안산으로 올 수 있는 방향은 없을까? 안산의 상록수역을 거치면 한편으로는 신안산선, 또 한편으로는 지티엑스 안산이 훨씬 편리한 교통 중심지가 될 수 있는데 그 방법은 없을까 점검했습니다. 현 시장님, 전임 시장님, 지티엑스 C 노선을 유치하기 위하여 함께 노력했습니다. 이제 저는 시민 여러분께 공약을 할 수 있도록 자신이 생겼습니다. 지티엑스 C 노선, 의정부에서 오는 그 양주에서 오는 지티엑스 C 노선이 금정에서 한편으로는 수원으로 가고 한편으로는 적어도 상록수역으로 올 수 있는 지티엑스 C 노선의 연장 운행을 저 전해철이 공약으로 할 수 있었던 것은 올해 안에 국토부에서 그 기술 문제를, 기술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라는 자신감에서 저 전해철 지티엑스 C 노선 반드시 안산으로 유치하겠다. 그래서 안산이 명실상부한 교통중심지로 만들겠다. 이렇게 시민 여러분께 자신있게 약속드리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제가 공약을 하였던 번호뜰 농업생태공원은 호수공원, 어울림공원 그런 공원이 아닙니다. 숲과 잔디가 있는 그런 공원이 아닙니다. 번호뜰은 팔백여 가구, 비록 많지는 않지만 소중하게 경작하고 있는 농민들의 피와 땀이 흘려진 것입니다. 안산을 만들어줬던, 안산에 오래 생활하였던 분들이 안산을 만들게 만들어 유지시켰던 우리의 터전입니다. 그 번호뜰은 유지하는 것은 유지하는 대로 새로운 모습은 새로운 모습대로 갖추어 가자고 하는 것이 제가 말씀드린 번호뜰 농업생태공원입니다. 절대 농지를 확보하겠습니다. 경작하시는 그분들이 농지에서 여전히 번호뜰을 활용하여 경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사 차 혁명시대에 맞는 스마트팜 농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시설 작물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대하여 이미 전북과 영남에서 하고 있는 온도를 조절하고 물량을 조절하고 태양열을 조절하고 그 모든 것들을 에이아이로 하는 사 차 혁명시대에 맞는 스마트팜 농업을, 그 농장을 또 한편으로 만들겠습니다. 저는 일찍이 이야기하였습니다. 안산은 첨단 산업도시 그 이상의 모습이 필요하다. 그것은 해양생태 문화관광도시의 모습을 안산은 갖추어야 한다. 기회가 왔습니다. 기존에 있던 시하오 대부도에 더하여 갈대습지에 더하여 경기 가든을 천억의 예산으로 확보하고 만들어갈 수 있는 행안부 특용자를 작년에 마쳤습니다. 경기 가든을 만들겠습니다. 어울림 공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번호들이 있습니다. 번호들 한편에 시유지 중심으로 해서 지금의 천혜의 그 조건을 잇는 견학하고 체험하고 그리고 시민들이 정말로 어울려서 지낼 수 있는 그런 견학 장소를, 체험 장소를 만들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말씀드린 번호들이 농업 생태공원으로, 농지는 농지대로, 사천명 시대에 만든 스마트팜은 팜대로, 견학은 견학대로, 체험은 체험대로 하는 이런 번호들의 농업 생태공원이 가장 현실적이고 우리 안산에 맞고, 그것이야말로 시화반월공단 사이언스밸리 산업시대, 산업지대를 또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시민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번호들 농업생태공원이 훨씬 더 현실적이고 바로 맞는 공약이지 않습니까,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반월시화공단 스마트 산단으로 첨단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한양대 후문에 있는 사이언스밸리 강서특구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오늘도 특구재단의 온 분들이 저를 격려해 주셨습니다. 이미 사이언스밸리에는 연구소 기업 두 군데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사이언스밸리가 수도권 최초로 강서특구, 작지만 강한 특구로 조성되었던 것을 저희들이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산업은, 산업단지는 기존에 있는 만 구천 개 기업이 있고 이십오만 노동자가 있는 시화반월공단과 사이언스밸리를 통해서 이용하고 활용해야 됩니다. 저는 지난번 티비 토론 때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약속드리는, 제가 말씀드린 공약은 지난 팔 년에 제가 했던 성과였고 제가 약속드렸던 결과로 공약을 말씀드렸다고 자신있게 이야기 드렸습니다. 공약은 하기 쉽지만 문제는 실천이고 그 실천은 능력과 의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에 삼선에 출마를 하면서 다시 한번 일곱 가지 공약을 말씀드렸습니다. 저 전해철은 지난 팔 년간 약속을 지켰듯이 이번 역시 또 한 번 안산을 도약하고 상록구 주민 여러분이 더불어민주당과 전해철에 의해서 조금은 나아졌다고, 조금은 살기 좋아졌다고 이야기하실 수 있도록 배전의 노력을 앞으로 사 년간 더욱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이번 선거 과정에 코로나로 인해서 어렵고 힘들더라도 또 한 번의 희망을 볼 수 있도록 더불어민주당과 정부 여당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모레 사전투표 참여해 주셔서 어렵게 싸워가고 있는 문재인 정부와 그리고 저희 더불어민주당에 힘을 실어주신다면 이 어려운 코로나 전쟁 시민 여러분과 반드시 이겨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이겨서 대한민국의 저력을 보여서 대한민국의 제이의 도약을 할 수 있는 그 토대를 반드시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동 주민 여러분께 인사 말씀 드린 저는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전해철입니다. 감사합니다.